스크립트에요 스크립트 지금 e 어 c 어 i p t u r e s c r i t 이 r e Scripture, s c r i p 안 u r e s c r i p t 이크 웨이트. r i p t u r e 이 c r i i t u 디 e s c r i i t u r 여러분 r i p t u r e Scriptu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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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c r i 딜레이 r e s c r i p t u 쿨. e s c r i

카운터 레디, 카운터 레디, 카운터 레디. 오케이. o u n t e r ready, okay, okay, inside the c a r d 스 u m cage, wait, n 스 seas to j 이 s t a s 샬로 l 컴백 패스 컴백. 디펜 n 디 디펜 a 디 디펜 s 디 들어온다. w three, w 디펜, 디펜, h r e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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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디펜, 디펜. 오브 에이그 애가 따로 인계인가? 이게 그러니까 브롤 사우스로 많이 돌아 있어요. 마운터 패스. 어 오케이. 미스. 에이. 브롤 사우스로 돌고 있대요. 야, 아, 저희 뒷라인에 어 있어요. 뒷라인에 지금. 웨스트, 웨스트 쪽. 아고. 웨스트 쪽에 있어? 걔네 내리면 말해줘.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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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우리 너무 뒤 뒤에다가 이렇게. 디펜. 여러분 노스 이스트, 저스트 샬로 레디, 저스트 샬로 쓰리. 투원 샬로 냄 샬로 냄 샬로 냄. 패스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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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디 얘네 들어온다 밀고 들어올라 그래 딜레이 딜레이 딜레이요 디펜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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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 오케이 여러분 사우스로 여러분 사우스로 갈거 디펜디 펜디펜 여러분 사우스로 오케이 사우스로 갈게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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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로 노스 레디 여러분 홀드 여러분 노스 초크 레디 여러분 초크 레디 초크로 워킹 워킹 여러분 초크 다 같이 포초크초크초크초크초크 여러분, 컴 사우스. 여러분 스크립트 깊게 들어가서 파푸조 먹었어. 키아펄 초크. 지금 찰로 찰로 여러분, 찰로. 잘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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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르. 여러분 사우스로 워킹. 사우스로킹. 사우스로킹. 인사이드 볼 준비. 웨이. 여러분 노스 no, 초크 볼게. 여러분 노스 no, no, 초크 로 라바 디펜스를. 노스 초크 다같이 쓰리. 후. 뭔 초크 댐. 초크 댐. 초크 댐. 초크 댐. 초크 댐. 아, 딜 너무 안 들어간다. 여러분 사우스로 워킹. 사우스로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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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컴 사우스 웨이트. 웨이트. 레이 레이 앞에도 살려줘야 돼 앞에 살려주면서 사우스로 와스크립트 조심해 우리 쪽 깊게 들어왔어 디펜에디 디펜에디 여러분 사우스로 클리어 빔화 됐어요 네 여러분 컴서 여러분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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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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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리즈 여러분 인사이드 레디 인사이드 다 같이 쓰리 투원 인사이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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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이드 하반 노스에스 하반에 우리 노스에서 언덕 올라가 올라가야 돼요 여러분 딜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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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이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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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폴드 연합해야 해 줘야 돼. 우리 웨이 웨이 여러분 사우스 에스 레디? 웨이 26 레벨 많이 더 많은 오류가 들어 있어 여러분 사우스 에스 워킹. 워킹. 여러분 포스 코너로 사우스레디 초크, 초크 다 같이 3리 포. 뭐? 마딩 게지, 마딩 게지, 마딩 게지, 마딩 게지, 마딩 게지, 마든 게지. 여러분 펌노스, 펌노스, 펌노스. 에브럼 펌노스. 에브럼 펌노스. 에브럼 펌노스. 에브럼 펌노스. 에브럼 펌노스 쪽 오케이. 딜레이, 사우스 딜레이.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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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이. 여러분 폴드해 봐. 폴드해 봐. 여러분 싸우해 볼 준비. 웨이, 웨이, 웨이. 여러분 사우스 웨스트로 와봐요 South w 로디 South 디펜스 South 3 2 South t h 스 South t h m s o e e 여러분 노스 컵노스 컵노스 딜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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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 베이모스가 너무 잘 깔린다 스크립트 깊게 들어왔어요? 오케이 스크립트 c a 풀 인사이드 c a r e f 미드 아니 아니요 노스 컵노스 노스 우리 노스로 갈게 여러분 노스로 갈게 요노스로 가서 아까 거 조금 조금 갈 거야 여러분 컵노스 웨 a 트 t w a i 여러분 홀드 l d 홀드 l d 홀드 l d Hold, 여러분 사우스 레디. 사우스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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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킹. 여러분 페이크? 웨이트. 여러분 사우스 레디. 사우스 다 같이 3 2 1 사우스 레디. 사우스 그럼 사우스 그럼 사우스 그럼 사우스 그럼 사우스. 컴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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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노스. 컴노스 여러분 캐럴 스클쩍 해볼 파포션 레디. 딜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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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볼 컴노스 웨스트. 딜레이 컴노스 에스트. 여러분 조금 조금 통과할 때 조심해요. 거기서 박을 수도 있어요. 지금 미드 웨스트로. 여러분 디펜드 디펜드. 오케이. 나이스. 여러분 조금 조금 통과해 막. 그 통과해봐. 딜은 아파진 거 같은데. 디펜드. 노스 에스트 레디. 여러분 노스 에스트 레디. 서스 레디. 웨이. 여러분 노스 이스트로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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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트로 워킹 이스트로 워킹 이스트로 워킹 이스트로 워킹 여러분 사우스 이스트 다 같이 3호1 사우스 시스템 사우스 시스템 사우스 시스템트4 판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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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PS 조금만 집중해줘요 루트 바운드랑 라퍼도 많이 이제 연합 연합 페어 헤드로 가야 돼 연합 페어 헤드로 가야 돼 웨스트 이스트로 웨스트프레드 그렇지 많이 아 스프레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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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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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 여러분 이스트 크게 한번 볼 준비 웨이 여러분 노스 이스트로 와봐 여러분 노스 이스트로 어. 와봐요. 노스 이스트로. 여러분, 노스 이스트 같이 쓰리. 후! 지금. 제발 조금만 대 나이스. 여러분, 스스스스 이스트 딜레이너 아. 웨스트로. 이스트 딜레이너 음, 웨스트로. 에, 그래, 그래. 아, 이스트 딜레이너 웨스트로. 이스트 딜레이너 웨스트로. 이스트 딜레이너 웨스트. 여러분, 이스트로 다시 와봐. 파파기 지켜 줘야 돼, 우리. 저쪽 연합. 웨이, 웨이, 웨이. 여러분, 웨이, 웨이. 여러분, 노스 이스트 볼 준비 우리. 인사이드 한번 볼게요. 여러분, 웨이, 웨이, 웨이. 웨이. 노스로 와봐요. 여러분, 노스. 같이 쓰리.

밀고 있어요. 빨리. 전투를 하고 최대한 전투를 하고 인게자안 쓰고 인계자 안 쓰고 그냥 최대한 최대한 최나 최나 최대한 그냥 빼주면 좋을 거예요. 사우스 사우스로 사우스 여기 사우스로. 여러분 노스 레디. 여러분 노스 초크 레디. 여러분 노스 초크 다 같이 3 4후원 초크 댐 초크 댐 초크 댐 초크 댐. 제발 나이스 여러분 컴 사우스 컴 사우스 컴 사우스 디펜스 대 사우스로 우리 카이팅 아까 했던 방향으로 할게요 여러분 딜레이 댐 인사이드 딜레이 제발 안돼 여러분 컴 사우스 컴 사우스 나나또 죽겠다 여러분 컴 사우스. 컴 사우스, 컴 사우스, 컴 사우스, 컴 사우스, 컴 사우스. 여러분 사우스로 와, 사우스로 와. 괜찮아, 조금만. 나 히럽죠? 나히럽좀나 힐러 없나? 우리 아나 죽겠다. 아씨발나또 죽었다. 이 파파님 지금 하고 있으 니까 저희 일단 사우스로 리그로 패껴. 사우스로 완전 풀 사우스로, 풀 사우스로 끝까지 와 있어. 끝까지 와요? 완전 넘어와야 돼요. 저희. 아, 웨스트로 가야될 것 같은데, 이거 너무, 너무 멀어졌는데. 웨스트로, 웨스트로 카이팅 해야돼, 웨스트로. 살짝, 싸웠어, 웨스트로 야돼어 웨스트로. 우리 하이드 쪽으로 살짝 옮길게요, 살짝 하, 하이드 쪽으로. 하이드 쪽으로 와서 저거, 저거 할게요. 리그룹부터 할게요, 리그룹 우리, 우리 리그룹이 아예 안 된다. 패스트 리그룹 나간 저기, 이거 인사이드 키떠만 쳐주실래요? 그럼 내, 나 쪽으로 다 와봐. 빨리. 이때 저파프이 거예요. 1 5레벨 때문에 이십. 여러분 이 디스먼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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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이 스프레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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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이스트로 워킹 이디 음, 우리 갈게 빨리 갈게. 여러분 이스트로 워킹. 여러분 웨이 웨이 여러분 스프레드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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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이. 여러분 이스트로 워킹. 저러 저스 워킹. 여러분 이스트로 워킹. 여러분 이스트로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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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킹. 여러분 인사이드 쓰리, 투, 인사이드 이드이드이 디펜스 조금만 집중해. 나히업나히업나또 조그만다. 웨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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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이 여러분 웨이트 여러분 팝 사우스. 아 웨스트로 가자 팝파님 웨스트로 가자 하이드 쪽으로 여러분 웨스트로 웨스트로 여러분 인사이드 레디 인사이드 디펜 레디 히럽 히럽 히럽. 웨이트 웨이트 여러분 인사이드로. 웨이트 여러분 사우스 이스트를 살짝 펴내봐요 디펜. 여러분 지금 한번 볼 준비. 웨이트 디펜. 여러분 인사이드 레디 인사이드 노스 이스트 다 같이 쓰리. 후. 원, 둘 시스템, 둘 시스템, 둘 시스템, 둘 시스템 여러분 컴마스트, 컴마스트, 컴마스컴마스컴마스 호수 끼고 돌게, 호수 끼고 돌게 웨스트, 이스트 캐퍼, 이스트 캐퍼 웨이, 웨이, 웨이 웨스트, 웨스트, 웨 딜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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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레이 이스트, 딜레이, 이스트, 딜레이 이스트 딜레이 앰 5초 네로 위 이스트 레디 여러분 이스트로 워킹 레디 웨이, 웨이, 웨이 여러분 이스트 레디 여러분 이스트 러버 여러분 노 시스트 다 같이 3, 2, 1둘 시스템, 둘 시스템, 둘 시스템, 둘 시스템 컴싸우스, 컴싸우스 디펜스 조금만 집중해줘라 제발 여러분 컵사우 y 스 a y i 웨 s 웨 d 웨 the c a p i t 인사이드 s 딜레이 인사이드 딜레이 y 스 n s i d e delay. 스 s 스 i 로 여러분 사우스 Purkoa, s o 스 t 스 Sestro, South Sestro, South s 스터 t r o South s e s t r 이 South s e s t r 이 s o u t 웨이 e s t 이 o South s e 디펜 r o s o u t 노 s e s 노 r o South 스 노스 컴백 여러분 퍼프 사우스 퍼프 사우스 사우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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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컴 사우스 컴 사우스 컴 사우스 나이럽 좀 나이럽 좀나 프론트 나좀 살려줄 수 있나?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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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스프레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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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인사이드 레디 스프레드 여러분 인사이드 레디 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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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여러분 인사이드 3 2 1 인사이드에 메인사이드 메인사이드 여러분 컴컴컴컴컴리그로스 리그로퍼스 컴스스스스스컴스아컴 디 p 스 너무. 없다 페스트리겨 이거, 페이크 아니, 네웨이웨이웨이컴 사우스 에브리컴 사우스. 스 t 프 e 트 e r 쭉 당겨줘. c o 들도 사우스 이스트로. 웨이. 웨이. 여러분 여기서 홀때 봐요. 잠깐 홀때 봐. 여러분 노스 g e 샬로 레디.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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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이. o a d w a 웨 t wait. y 웨이 웨이. o w you guys h o l 이 t h e r 원인사 t inside to the inside to the inside to t 아 이거 장갑이다 너무 땡거 건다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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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싸스 에브런 컴싸스 에브런 컴싸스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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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 나지 찍어 놓고 나 존나 뽑고 싶어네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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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컴싸스컴싸스컴싸스 에브런 컴싸스저 찾으세요 우리 DPS들 나 찾아봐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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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th d e l a 인사이드로 다 붙어줘 힐러들 우리 계속 갈리고 있어 브로렉 여러분 인사이드 레디 인사이드 다같이 3 2 1 인사이드 됨 인사이드 됨 인사이드 됨 인사이드 됨야펌 사우스 디펜 나또 죽었다 아 이거 안되겠는데 이 없어서 이거 코에 계신 들도꽤 있는 것 같아 아.